이번 강좌에서는 미완료 표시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완료 표시자 y나 d는 여러 의미를 갖는데 동작 동사에는 현재, 미래, 습관, 기회의 의미를 부여하고요. 상태 동사에는 미래, 습관의 의미를 부여해요. Damay dem Mburu는 문장에 미완료 표시자 y를 포함함으로써 다양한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요. 현재 진행처럼 나 음부르에 가고 있어서 라고 해석도 가능하고요. 미래의 뜻을 담은 나 음부르에 가야 해서 라고도 해석 가능해요. 그리고 습관으로도 가능해요. 나 늘 음부르에 가서 라고도 해석이 가능하는데 어떤 의미를 선택하느냐는 문맥의 전후 상황에 맞춰서 해석을 해야 돼요. 각각의 예문을 통해서 한 가지씩 보도록, 할, 보도록 할게요. 문장에 미완료 표시자 y나 d가 있다는 것은 동사에 다양한 의미를 부여해요. 동사에 현재 진행의 의미를 줄 수 있어요. Damay wax. 내가 말하고 있잖아. 나는 말하고 있어. 정도의 해석을 가질 수 있고요. 미래의 의미를 주어요. Damay dem Gore ëllëg. 여기서 ëllëg이란 내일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미래를 더 명확하게 표시를 해주고 있죠. 나는 내일 고래섬에 갈 거야 라는 뜻입니다. 습관의 의미를 부여해요. Juróom ñetti waxtu lañuy ubbi bunt bi. Juróom ñetti는요, 팔이에요. 여덟 시에 그들은 문을 열어. 어, 항상 여덟 시에 문을 연다는 거죠. 기회나 계기 상황의 의미를 주어요. Bu may dem tefes carax yi lay sol. Tefes는 해변이고요. Carax yi는 샌들이고요. Sol은 입다, 신다 그런 의미예요. Bu may dem tefes 하면 여기 있는 ma 주어에 붙은 이 y가 내가 해변에 갈 때, 내가 해변에 갈 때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나는 샌들을 신어 라는 말이에요. 어떤 기회의 의미를 이 y는 주고요. 여기 la에 접미된 이 y는요, 습관이겠죠. 항상 샌들을 신으니까. Bu may dem tefes carax yi lay sol. 내가 해변을 갈 때 나는 샌들을 신어 라는 의미입니다.
미완료 표시자 y는 어디에 놓이는지 볼게요. Damay sang 삼바, sang는 목욕시키다 라는 말인데요. 나는 삼바를 목욕시키고 있어. 나는 삼바를 목욕시킬 거야. 나는 항상 삼바를 목욕시켜. 이런 말인데요. 이 y가, y는 동사, 주동사 앞에 위치하고 그 앞에 있는 동사, 주동사 앞에 있는 문법 요소에 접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목적보어 대명사로 삼바가 바뀌었을 때는요. 주어고요. 동사예요. 동사 앞에 y가 오고요. Y가 동사 앞에 있는 문법 요소에 이렇게 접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dama koy sang, 나는 그를 목욕시키고 있어. 나는 그를 목욕시킬 거야. 나는 그를 항상 목욕시켜. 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